네, 안녕하세요. 이지솔라 대표 조기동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이제 자동 전원 절체기 테스트 할 일이 있어 가지고 또 최근에 절체기에 대해서 저희한테 문의해 주시는 분도 많아서 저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지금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, 요쪽 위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인버터 출력이 연결되어 있고, 백업 파워 R 쪽에요. 이쪽에는 한전전기가 지금 연결되어 있거든요. 이 상태에서 지금은 램프가 인버터 전기로 지금 작동하고 있어요. 인버터를 한번 꺼 볼게요. 끄니까 지금 인버터가 이렇게 램프가 꺼졌죠. 인버터를 다시 켜면 인버터 전기로 이렇게 작동을 하고, 이 상태에서 여기 N쪽 노모 파워 이쪽에 1차 측에 한전을 연결하면, 지금 연결해 볼게요. 자동으로 딱 절체가 됩니다. 절체가 돼서 지금은 램프는 켜지지만 인버터 쪽 전기는 이쪽에서 안 나오고 이제 한전 전기로만 작동하고 있거든요. 원리가 간단한데 안에 모터가 하나 들어 있어 가지고 모터가 그냥 왔다 갔다 해주는 역할만 해주거든요. 이 상태에서 만약 한전이 전기가 이제 꺼지면 이제 꺼 볼게요. 자동으로 지금 여기로 넘어가서 인버터 쪽에서 전기가 나오고, 제가 여기를 이제 한전이라고 말했지만 한전 말고 이제 발전기 전기를 연결해도 똑같이 인버터 전기 쓰다가 인버터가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전기가 없어 꺼지면, 지금 이제 한전을 꺼놨거든요. 한전 전기가 넘어가서 이렇게 작동하고, 이게 용량이 63A 짜리라서 웬만한 가정용 제품 전기도 거의 다 쓸 수 있을 만큼 용량도 되고 금액도 저렴하고, 이게 제일 많이 쓰는 타입이죠. 결선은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R 쪽에 인버터, N 쪽에 여기 한전이나 발전기, 밑에는 양쪽은 콤몽이고 양쪽에 아무 때나 한 군데에서만 당겨서 이제 원하시는 옥내로 들어가면 됩니다. 요 제품이 결선이 쉬워서 제일 많이 쓰는 제품이고, 저희도 고장률도 없어 가지고 이 제품을 제일 추천 많이 해요. 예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